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뉴스 24입니다. 제13호 태풍 링링이 주말새 전국 곳곳을 할퀴고 지나갔습니다. 이번 태풍은 사람이 날아갈 정도로 강한 바람을 동반해 나무가 뿌리채 뽑히고 지붕이 뜯겨나가는 등 막대한 인적, 물적 피해를 야기했습니다.
네, 특히 농촌 현장에서는 수확을 앞둔 사과 배가 땅에 떨어지거나 비닐하우스가 폭삭 주저앉는 등 농업 피해가 엄청납니다. 추석 대목장을 기대했던 농가들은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강창호 기자가 태풍으로 인한 농업 피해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제13호 태풍 링링이 남긴 상처가 처참합니다. 농작물과 시설물 피해가 특히 커 피해 농가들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충남 예산에서 6,600제곱미터, 약 2,000평 규모로 사과를 재배하는 박용식 씨는 이번 태풍으로 사과 수확량이 급감해 막막할 따름입니다. 추석 대목 출하용 홍로뿐만 아니라 만생종 후지도 낙과가 속출했기 때문입니다. 수십 개의 사과가 달린 나무는 강풍에 힘없이 쓰러졌고 과원 곳곳엔 수확을 앞둔 사과가 나뒹굴고 있습니다.
나무도 부러지고 쓰러지고 해서 피해가 겁나게 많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뭐 일세도 뭐 소용 죽는 게 확률이 많아요. 이런 건 완전히 이 일세도 소용없어요. 죽어서. 그러니까 이건 다시 심는 수밖에 없어요. 여기다는.
태풍의 직격탄을 맞은 전남 지역의 배농가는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수확 작업에 분주하던 농가의 손길은 이제 강풍에 떨어진 배를 한 곳으로 모아두느라 바쁩니다. 추석 연휴가 사흘 남짓 남았지만 대목의 분위기를 느끼기는커녕 복구 작업에 여념이 없는 겁니다. 벼 도복 피해도 속출했습니다. 추수를 앞둔 벼가 강한 비바람에 완전히 누워버렸습니다. 전남 3,849헥타르, 경기 1,178헥타르 등 전국적으로 7,516헥타르의 벼가 도복 피해를 입은 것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하우스 14동, 만 제곱미터 규모로 멜론을 재배하는 전현택 씨는 수확을 일주일 앞두고 맞닥뜨린 태풍에 한숨만 나옵니다. 산지 유통인에게 밭대기 거래로 이미 판매를 마친 뒤라 멜론 품질이 좋지 않으면 손해배상을 해야 할 수도 있는 상황. 전 씨는 태풍이 지나간 뒤에도 가을 장마로 비가 이어진다는 소식에 급하게 하우스 보수 작업을 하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이 태풍이 일어나가지고 비닐로가 다 날라오고요. 이게 진짜 자식같이 농사 지어놓고 지금 수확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이게 또 내일 모레 또 비가 잡혀가지고 비가 맞으면은 이 메론은 다 수확을 못할 그런 지경이라 지금 비닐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태풍이 몰고 온 강풍은 시설 하우스에도 상흔을 남겼습니다. 강풍에 하우스 비닐이 모두 찢어져 날아가 버리면서 앙상한 철근 구조물만이 남았습니다. 비트를 재배하던 하우스의 철근은 엿가락처럼 휘어 본래 형체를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8일 오후 12시 기준 잠정 집계한 전국의 농작물 피해 면적은 14,468헥타르, 7,516헥타르의 논에선 벼가 강한 바람에 쓰러졌고 3,192헥타르의 과원에선 추석 대목이 코앞인 가운데 사과, 배 등의 과일이 낙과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 밖에도 콩과 감자, 메밀 등 1,733헥타르의 식량 작물이 물에 잠겼고 당근, 양배추, 무, 마늘 등 1,663헥타르의 채소류가 침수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비닐하우스 163헥타르 역시 침수 또는 파손됐는데 아직 신고되지 않은 면적을 감안하면 피해 규모는 더 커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제13호 태풍 링링은 인명피해도 야기했습니다. 충남 보령에서 농기계 창고 지붕을 점검하던 75세 여성이 강풍에 날아가 숨지는 등 3명이 사망했고 부상자도 속출했습니다. 태풍 링링은 하루 만에 우리나라를 지나갔지만 피해 지역 농민들의 삶이 제자리로 돌아오기엔 오랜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태풍 링링으로 인한 농작물 피해가 심해 농가들의 상심이 큰데요. 전문가들은 사후 관리에 만전을 기하면 피해 규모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태풍 피해 이후 농가들이 어떻게 사후 관리를 해야 하는지 강창호 기자가 연이어 보도합니다.
농촌진흥청은 태풍이 지나간 직후 서둘러 농경지를 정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는 사전 대책만큼이나 피해가 발생한 이후 사후 관리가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중요하다는 겁니다.
태풍 이후에 강한 비바람에 의해서 잎줄기 상처 부위로 병해 발생이 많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장기간 흐린 날씨가 되면서 뿌리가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태풍이 끝난 후에도 배수로를 잘 정비해서 뿌리 활력을 좋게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먼저 벼농가의 경우 태풍에 의해 논이 물에 잠겼으면 서둘러 벼잎 끝만이라도 물 위로 나올 수 있도록 서둘러 물을 빼줘야 합니다. 또 줄기나 잎에 묻은 흙앙금이나 이물질을 깨끗한 물로 씻어준 후 잎집 무늬 마름병, 도열병 등 병해 방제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고추나 콩, 무, 배추 등 밭작물을 재배하는 농가의 경우 빠른 시일 내 쓰러진 농작물을 세우고 씻겨내린 흙을 보완하는 게 좋습니다. 병에 걸렸거나 상처를 입은 열매는 빨리 제거하고 약제 방제를 통해 역병과 탄저병, 세균 점무늬병 등의 병해 예방을 해야 합니다. 과수 농가의 경우 쓰러진 나무를 즉시 세우고 찢어진 가지는 절단면이 최소화되도록 잘라준 후 필요한 약제를 발라줘야 합니다. 잎이 많이 떨어진 과수는 알맞게 과실을 솎아내 수세 회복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축산 농가는 태풍에 의해 침수된 축사 환기를 철저히 하고 수시로 분뇨를 제거해 유해가스가 발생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또 급수기를 수시로 청소하고 소독을 실시해 수인성 질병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에 잠긴 농기계의 경우 곧바로 시동을 걸면 고장날 위험이 큽니다. 시동을 걸기 전 물을 완전히 빼내고 오물을 없앤 후 기름칠을 한 채 완전히 건조시켜야 합니다. 만일 엔진 속에 흙탕물이나 이물질이 들어간 경우 전문 기술자의 도움을 받는 게 좋습니다. 태풍으로 파손되고 침수된 비닐하우스 등 시설물은 주변 배수로를 신속히 정비해 물을 빼는 게 급선무입니다. 시설물 내 농작물과 기자재는 깨끗한 물로 씻어주고 약제 방제를 철저히 해야 병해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번 태풍으로 입은 농가 피해에 대해 신속히 복구 지원에 나서며 재해보험금 조기 지원 등을 통해 농가 경영 안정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을 드러냈습니다. 농협도 태풍 피해 복구를 위한 긴급 무이자 자금 5천억 원을 마련해 영농자재 할인 공급 및 피해 농민 금융 지원 등 다양한 지원책을 마련해 피해 농가 지원에 적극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강창호입니다.
국제밀 가격 급락과 생산량 급증으로 판로 확보에 어려움을 겪는 우리밀 농가들이 정부의 무관심까지 더해져 가슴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소비에 앞장서야 할 농림축산식품부부터 우리밀을 외면하고 있어서 실질적인 대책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김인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 밀가격 폭락으로 소비 부진에 시달리는 우리밀을 농업 관련 기관마저 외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밀 세상을 여는 사람들은 지난 8월 26일에서 29일까지 사흘간 농림축산식품부와 산하 유관기관의 구내식당 13곳을 대상으로 우리밀 사용 현황을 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 우리밀을 급식에 이용한 곳은 단 3곳뿐. 더욱 충격적인 것은 우리밀 소비에 가장 앞장서야 하는 농식품부부터 우리밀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는 농촌진흥청과 산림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농업계의 대표적인 공기업인 한국농어촌공사도 우리밀 소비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한국농수산대학도 다르지 않습니다. 국수와 만두 등을 완제품 형태로 공급받고 있었지만 모두 수입밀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그나마 AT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국립종자원, 한국농촌경제연구원만이 우리밀을 밀쌀과 밀가루 형태로 일부 사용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아예 설문 자체를 거부한 기관도 있습니다. 한국마사회는 공문을 통해 문의해달라며 답변을 거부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밀을 사용하지 않는다고 답한 기관들은 품질과 가격이 맞으면 언제든 구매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밀 가격에 비춰보면 이 말은 앞으로도 사용할 계획이 없다는 말과 다르지 않습니다.
8월 27일로 이제 그동안 전 밀산업계가 그렇게 갈망하던 밀산업 육성법이 제정됐는데 실제 그것이 밀산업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느냐는 건 참 한편으로 우려되는 부분이 많아요. 13개 공공기관을 다 조사해봤지만은 우리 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하나도 없었다 이런 문제예요. 기관 단체장들 그리고 거기에 급식에 종사하는 분들 다 같이 모여가지고 한번 협의를 해가지고 우리가 왜 밀을 못 쓰고 있는지 앞으로 쓰는 방법 뭔지 이런 걸 진지하게 한번 논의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밀은 재배 과정에서 농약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유전자 변형, 즉 GMO 농산물 논란에서도 자유로워 수입밀과 비교했을 때 안전성에서 우위를 차지합니다. 이 때문에 정부가 우리밀의 우수성을 적극 홍보하면서 소비 확대에 앞장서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특히 8월 27일 공포된 밀산업육성법의 우선 구매 조항을 적극 활용해야 한다는 의견이 뜨겁습니다. 이 조항에 따르면 농식품부 장관 또는 지방자치단체장은 국가나 지자체가 운영하는 단체 급식에 우리밀의 우선 구매 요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벼랑 끝에 몰린 우리밀 농가의 회생을 위해 정부와 지자체의 적극적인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
벼 수확을 앞두고 농림축산식품부가 올해 생산된 쌀 35만 톤을 사들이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매입량과 같은 수준입니다. 또 공공비축미 매입 대상 품종 이외의 벼 수매를 막기 위해 벼 품종 검정을 실시하고 매입 품종 이외의 벼를 수매한 농가는 5년간 공공비축미 매입 대상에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이연경 기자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 생산된 공공비축미 34만 톤과 해외 공여용 쌀 1만 톤을 오는 23일부터 연말까지 농가로부터 사들이기로 했습니다. 먼저 공공비축미 34만 톤은 농가 편의를 위해 포대 단위로 24만 톤, 산물 형태로 10만 톤을 매입합니다. 나머지 1만 톤은 아세안 10개국 및 한중일 3개국 간의 쌀 비축량을 사전에 약정하고 비축해 비상시 공여하기로 한 국제협약 운영을 위한 용도로 매입할 예정입니다. 공공비축미 매입 가격은 10월부터 12월까지 산지 쌀값의 평균 가격으로 정하되 벼 수매 직후 포대당 3만 원씩 계산해 중간 정산금으로 우선 농가에 지급하고 나머지 차액은 매입 가격이 확정된 후 연말까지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정부 양곡의 고급화를 위해 지역별로 매입 대상 벼 품종을 지정하고 지정된 품종의 쌀만 매입하기로 했습니다.
지정된 품종 외의 벼 품종을 매매하는 농가는 5년간 공공비축 매입 대상 농가에서 제외됩니다. 품종 검정은 매입 대상 농가에서 시료를 채취해 민간 검정기관에서 실시합니다. 지난해 8,454건에 대해 품종 검정을 한 결과 이 중 15%인 1,275건이 지정된 품종의 쌀이 아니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농식품부는 금년에도 품종검증제 그리고 친환경벼 공공비축미 매입을 통해서 정부 연고 고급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산물배 순매 등 농가 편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농식품부는 또 잔류농약 검사를 통해 확인된 친환경벼 5,000톤을 일반벼 특등 가격으로 매입해 군수용 등으로 우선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논 타작물 재배에 참여 중인 농가에 대해선 추가 혜택도 주어집니다. 논 타작물 사업 실적에 따라 시도별 매입 물량 30만 톤을 차등 배정하고 참여 농가에는 인센티브 물량을 5만 톤으로 확대해 별도 배정할 예정입니다. NBS 뉴스 이연경입니다.
마늘 양파값이 9월에도 여전히 약세에서 벗어나기는 힘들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햇 건고추 값은 지난해보다 낮지만 평년 수준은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의 9월 농업 관측을 윤슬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달 깐마늘 값이 지난달보다 소폭 상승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발표한 9월 농업관측에 따르면 이달부터 저장마늘이 출고되면서 깐마늘 1kg의 평균 도매값은 3,992원이었던 지난달보다 소폭 상승한 4,100원 내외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농가들은 여전히 울상입니다. 지난달보다 가격이 올라도 예년에 비하면 낮은 가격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9월에 깐마늘 상품의 도매값은 5,667원, 평년 9월에도 6,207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달 전망값이 4,100원대인 점을 고려하면 깐마늘 값이 지난해나 평년보다 각각 28%, 34% 하락한 겁니다. 양파값 전망도 어둡습니다. 저장 양파 출하가 늘면서 몇 달째 이어지고 있는 가격 폭락이 9월에도 이어질 것으로 전망돼서입니다. 2019년산 양파 공급량이 많은 가운데 저장 양파 출고량까지 늘어 시장 물량이 더 많아졌습니다. 이 때문에 양파값은 상품 1kg당 500원 내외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해나 평년보다 각각 34%, 48% 낮은 가격입니다. 반면 핵 건고추 도매값은 평년과 비슷한 수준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농경연에 따르면 9월 햇 건고추 평균 도매값은 화건 상품 600g당 9,300원 내외, 14,000원대였던 지난해보다 낮지만 9,900원대였던 평년과는 비슷합니다.
지난해엔 건고추 생산량이 크게 줄어 값이 급등했었지만 올해는 생산량이 평년과 엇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다만 태풍 등의 날씨가 변수입니다. 날씨 여파로 건고추 출하량이 줄어들면 가격이 상승할 수 있어서입니다.
건고추의 무슨 침수라든지 낙과 등 피해 규모에 따라서 핵건고추 가격이 평년 수준 이상으로 상승할 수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고추 농가께서는 태풍이 지나간 이후에도 철저한 소독과 방제로 수확 후기 바이러스 등 병충해 예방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전문가들은 날씨 변수가 큰 만큼 농작물 관리를 더욱 꼼꼼히 해야 한다고 당부합니다. NBS 뉴스 윤슬기입니다.
다음은 지역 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최근 도청에서 중국 최대 온라인 패션 쇼핑몰 기업인 한두이서와 전남 우수 농수축산물의 중국 온라인 판매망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전남도는 한두이서의 중국 전용 온라인몰과 온라인 판매 채널에서 전남산 전통식품과 차, 음료, 가공식품 등을 판매합니다. 한두이서는 K패션으로 중국 온라인 패션 시장을 접수한 중국 회사로 6,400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가 농산물 수급 안정과 농가소득 보장을 위해 마늘과 양파, 풋고추 등 주요 작물 주산지 6곳을 순회하며 현장 간담회를 실시합니다. 오는 18일까지 실시되는 이번 간담회에서는 농산물 수급 불안정에 대한 선제적 대처와 효율적인 농가소득 보장 대책에 대해 논의합니다. 지난 5일 밀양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열린 1차 간담회에서는 생산자 중심의 자율적 수급 조절 시스템 구축과 면적 조절에 참여한 농가의 평년 조수익 보장 등이 논의됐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경기도가 연휴 기간 발생할 수 있는 도민 불편사항에 즉각 대응하고자 추석 연휴 종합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추석 연휴 종합대책은 민원 처리와 교통수송, 응급진료체계 및 방역, 취약시설 안전점검 및 재난대응, 농수축산물 지도단속 등 총 8개 분야로 구성됩니다. 도는 오는 12일부터 15일까지 나흘간 추석 연휴 종합상황실을 운영해 도민 불편사항을 해소할 계획입니다. 연휴 기간 중 불편사항은 120 경기도 콜센터로 신고하면 됩니다.
최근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이 김천시 감문면의 한 포도 재배 농가에서 껍질째 먹을 수 있는 씨 없는 포도 신품종의 현장 평가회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평가회에서는 포도알이 하트 모양인 마이하트 등 적색 포도 새 품종과 씨가 없는 나가노 퍼플 등 흑색 포도 새 품종의 생육 특성과 과실 특성에 대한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도농기원은 적색 품종은 과실의 햇볕을 잘 비추고 수확량을 기존 품종보다 줄여야 하며 흑색 품종은 열과를 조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농민들이 안정된 노후를 맞이하려면 어떤 준비가 필요할지 함께 고민해보는 100세 시대 노후 재테크 시간입니다. NH투자증권 100세 시대 연구소와 함께 농민들이 꼭 알아둬야 할 노후 재테크 요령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세 차례에 걸쳐 알아봤던 농지연금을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NH투자증권 100세시대 연구소의 책임연구원 김은혜입니다. 오늘은 질문과 답을 통해서 농지연금에 대해서 총정리해 보겠습니다.
농지연금, 초고령에도 가입 가능한가요?
네, 농지연금의 경우에는 가입 연령에 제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100세가 넘어도 가입이 가능합니다.
연금 수급 중에 월 지급금 지급 방식 변경이 가능한가요?
농지연금은 약정 체결 시 선택한 지급 방식에 따라 월 지급금이 산정되기 때문에 연금 지급 중에는 지급 방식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처음 신청하실 때 지급 방식을 꼼꼼히 고려하시는 게 좋습니다.
농지의 공시지가가 오르면 월 지급금도 오르나요?
아닙니다. 약정 체결 시 기준으로 월 지급금이 산정되기 때문에 공시지가가 상승해도 월 지급금은 오르지 않습니다. 반대로 공시지가가 하락해도 월 지급금은 감액되지 않습니다.
연금 수급 중 담보농지를 매도하면 어떻게 되나요?
농지연금 가입 중에 타인에게 담보농지를 매도하면 소유권이 이전되므로 농지연금 지급이 정지됩니다. 이 경우 약정이 해지되므로 농지연금 채무를 상환해야 합니다.
농지연금과 주택연금 중 무엇이 유리한가요?
만 70세 가입자가 담보가치 2억 원인 농지와 주택을 기준으로 받을 수 있는 월 지급금을 비교해보면 종신형과 기간형 관계없이 농지연금에 가입하는 것이 주택연금에 가입하는 것보다 더 많은 월 지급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연금은 가입자가 담보주택에서 반드시 거주해야 하지만 농지연금은 담보농지에서 직접 경작을 하거나 임대에서 추가 소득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주택연금보다 노후 활용도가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농지연금의 가입 연령에는 상한이 없습니다. 따라서 100세 이상도 가입할 수 있습니다. 농지연금 수급 중에는 월 지급금 지급 방식을 변경할 수 없습니다. 역시 농지연금 수급 중에 농지 가격이 오르거나 내렸다 해도 월 지급액에는 변동이 없습니다. 농지연금은 이자면이나 지급 방식 면에서 주택연금이나 농지담보대출에 비해 유리합니다.
농업인에게만 주어지는 농지연금 제도 혜택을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의 노후 설계에 적용하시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NBS 뉴스 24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